오늘은 빠르게 집에서 짜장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냐면 저에게 식용유가 있고, 아이씨, 미원이 있으며 전분이 있고 짜장면 찐 양파가 있어 남은 고기가 있기 때문에.
이 펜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펜과 물에 고기와 접합되어 있다는 이런 효과를 바로 라이덴프레스트 효과라고 합니다.
제일 먼저 개멋을 위해서 유명하다는 요리 강자들을 따라해봅니다. 와우, 멋지네요. 저도 이 효과 한번 내봅니다. 안되네요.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를 까서 양파를 하나하나 집어넣습니다. 모조리 집어넣습니다. 네, 말도 안 되는 웍질. 칼질은 소용이 없죠. 아니, 할 수가 없죠. 의미가 없습니다. 아예 못하니까. 가위로 조사줍니다. 하나하나 잘게 잘게. 다시 한번 의미 없는 웍질. 양파가 노릇노릇 구워질 때까지 계속해줍니다. 네, 먹다 남은 고기를 투하합니다. 살과 비계를 적절하게 50대 50의 비율로 볶아줍니다. 계속되는 의미 없는 웍질. 한 놈이 도망쳐 나갔네요. 네, 얼추 색깔이 노릇노릇해졌으면 짜짜로니 소스 투하. 짜짜로니는 분말이 아니라 액상이기 때문에 더 짜장면 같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볶아졌다면 물을 넣고 물은 한 100ml 정도 다시 한번 졸여줍니다. 짜장이 될 때까지. 여기서 꿀팁! 네, 미원이 들어가지 않으면 짜장면 맛이 나지 않습니다. 미원을 한 꼬집 넣어주고 다시 한번 볶아줍니다. 물을 너무 많이 넣었네요. 여기서 전분가루를 넣어주면 끈적끈적한 점성이 생겨서 좀 더 짜장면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네, 큰 고기들은 다시 한번 가위로 조사주고요. 다시 한번 Shake it, shake it. Yo, baby, shake it, shake it.
어? 아니야. 자기 한 입 먹고 가야 돼.
네, 그렇습니다. 자, 빨리 만들어 봅시다. 소금을 한 꼬집씩 넣으면 면에도 간이 배서 더욱더 맛있는 면발을 만들 수 있습니다. 면을 투하하고 면을 볶아 볶아 볶아서 졸여 졸여 졸여서 면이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 어쨌든 간 한번 양파와 고기와 혼연일체를 만들어줍니다. 짜장이 스며들 수 있도록 말도 안 되는 웍질, 계속되는 웍질, 말도 안 되는 웍질. 점점 색깔이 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짜짜로니에서 짜장면으로 가는 중. 손은 흔드는데 면은 가만히 있는 마술이다. 의미 없는 웍질입니다. 네, 얼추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쁜 그릇에 한번 담아봅니다. 절대 팬 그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완전히 불어버립니다.
얘들아, 짜장면 한 그릇씩 먹어봐. 자, 한 번씩 드셔보세요. 쉬는 시간 동안 한 번씩 드셔보시고 평가를 해주세요.
먹어봐.
이거 안 먹어? 어때?
맛있어?
응, 깔끔해.
짜장면 짜장면 같지?
응.
다행이네. 성공이야.
과연 마누라의 도전은?
맛있어? 응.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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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짜짜로니. 똑같아.
짜장면 맛 아니야?
제기랄. 아이들이 참 잘 먹었습니다. 이 레시피는 짜장면 시켜주기엔 배달팁까지 10,000원이 넘어가고 그냥 짜파게티 해주기엔 애매할 때 해주면 딱입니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짜장면 같아? 고기를 먹어봐야지, 고기를.
고기가 진짜 맛있습니다.
아, 고기 진짜 맛있다.
특히 저 짜장에 찌든 고기야말로 싸디싼 수입 목살을 명품으로 만들어주는 고기였습니다. 단무지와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힘들었지만 7,000원을 세이브할 수 있었습니다. 네, 700원짜리 짜짜로니로 7,000원짜리 짜장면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돈 굳었네. 어라.
미안하다.